QHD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LG 68cm 27인치 QHD 모니터 27QL600은 뛰어난 화질과 가성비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QHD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여 문서 작업이나 영화 감상 시 눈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화질이 아주 만족스럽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설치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무용으로 적합한 이 모니터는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 대비 화질이 너무 좋다 는 리뷰처럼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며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LG 27QL600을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